나비 효과라는 말이 있습니다. 천구백육십일 년 에드워드 로렌츠라는 사람이 기상을 관측하다가 발견한 이론인데, 브라질에서 한 나비의 날개짓이 미국에서 토네이도를 일으킬 수 있다. 그런 이론입니다. 즉 작은 어떤 운동이 큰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것을 나비 효과라고 합니다. 우리가 날마다 우리 교회 부흥 또 세계 복음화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어쩔 때는 나 혼자 이 기도와 몸부림이 무슨 효과가 있을까 의심이 됩니다. 그러나 우리의 작은 기도와 운동이 불씨가 되어서 나비 효과를 일으킬 것을 기대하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열심이 중요합니다. 그런데 때로는 그 열심이 공동체를 무너뜨리게 하는 경우를 많이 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열심을 기다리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순종을 원하십니다. 우리의 열심은 때때로 내 의를 구하기도 하고 또 다른 사람들을 정죄하면서 하나님의 사역을 이루지 못하게 하고 도리어 방해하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오직 주께서 명령하시는 것을 하나라도 순종하는 그 한 사람을 통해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것을 봅니다. 그래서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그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우리는 엘리야의 기도를 통해서 그의 작은 기도가 엄청난 역사를 이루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는 자기 열심으로 그 위대한 것을 이룬 것이 아닙니다. 기도를 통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이루어진 것을 오늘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북이스라엘의 아합 왕은 아주 가장 사악한 왕입니다. 백성들이 우상을 섬기도록 제도적으로, 문화적으로, 법적으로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이때 디셉 사람 엘리야를 하나님께서 등장시킵니다. 하나님은 그를 왕 앞에 서게 하고 또 가뭄이 오게도 하며 갈멜산에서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 팔백오십 명과 대결해서 승리하게 하시고 또 그들을 죽임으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을 돌이키게 하고 또 비가 오게 함으로써 메말랐던 이스라엘 땅을 다시 적시는 놀라운 일들을 하게 됩니다. 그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크게 쓰임을 받았을까요? 사실 엘리야는 족보도 나오지 않습니다. 어디 사람인지 자세히 소개도 되지 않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등장하는 그 엘리야를 통해서 하나님은 그 어두웠던 시대 속에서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를 만들어가는 일들을 어떻게 가능하게 했을까요?
오늘 엘리야를 통해서 함께 나눠봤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 엘리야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사십이 절에 보면 같이 봅니다. 시작. 아합이 먹고 마시러 올라가니라. 엘리야가 갈멜산 꼭대기로 올라가서 땅에 꿇어 엎드려 그 얼굴을 무릎 사이에 넣고. 엘리야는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 팔백오십 명과 대결해서 승리하고 난 다음에 그들을 다 죽였습니다. 그러면 그거 다음에 해야 될 일이 무엇일까요? 북이스라엘의 그 어둠의 역사가 바뀌고 또 백성들의 마음을 돌이키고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를 죽이고 그들이 하나님 앞으로 돌아왔다면 승리하고 자축하고 기뻐해야 될 그런 순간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러나 엘리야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감격과 기쁨의 시간이 도리어 기도하러 나갈 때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갈멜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기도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엘리야는 삼 년 전 아합 왕에게 나타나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지 않으면 이 땅에 비와 이슬이 내리지 않을 것이라고 예언한 다음에 사라졌습니다. 그런 엘리야를 잡아 죽이기 위해서 아합 왕이 얼마나 그를 찾았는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엘리야를 그릿 시냇가 앞에서 머물게 했습니다. 하나님이 직접 까마귀를 통해서 떡과 고기를 가져다 주고 그릿 시냇가에서 시냇물을 마시면서 지내게 하셨습니다. 고독한 시간을 갖게 했습니다. 외로운 시간을 갖게 했습니다. 그리고 그 시간이 지난 다음에 이제 원수 이세벨의 고향 시돈에서 가장 비참하게 사는 한 사브랏 과, 사르밧 과부의 집, 거기서 얻어먹고 지낼 수 있게 했습니다. 그 기간이 무려 삼 년간의 기간입니다. 얼마나 외로웠을까요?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그러나 그곳에서 엘리야는 하나님과 교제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그리고 그는 자기가 어떤 어려움과 어떤 일들이 있을 때마다 해야 될 일은 바로 기도의 자리로 나가는 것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승리한 다음에 안일한 자리로 나갈 수 있었지만, 교만한 자리로 나갈 수 있었지만, 그는 기도의 자리로 나가며 더 크게 쓰실 하나님의 역사 앞에 준비했던 사람입니다. 이 땅에 비가 내려서 모든 것을 살려내야 하는 그런 절박함에 간절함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의 자리로 나갔던 것입니다. 하나님 그를 통하여 위대한 역사를 만들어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는 기도하기 위해서 그 힘든 갈멜산 꼭대기까지 올라갔습니다. 기도하기 위해서 장소를 정합니다. 그 장소를 향해 나가는 수고를 아끼지 않고 기도의 자리로 나갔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우리 앞에 놓인 문제들이 어떤 문제입니까? 지금 우리는 매우 어려운 시기를 살고 있습니다. 바로 기도할 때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힘으로는 이겨 나갈 수 없고 하늘의 힘을 입어서 나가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할 때입니다. 아, 그래도 나는 이만하면 괜찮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래서 더 기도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안일과 안주는 우리를 가장 빠르게 망하도록 만드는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평안할 때 깨어 하나님 앞에 더 나아가 기도해야 됩니다. 지금 이 정도 문제는 내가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자신감을 가지고 살아계십니까? 살아가고 계십니까? 맞습니다. 여러분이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일을 돕지 아니하시면 우리의 최선과 우리의 최고의 노력은 아무런 의미 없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절대 권력을 누리고 부와 명예와 지혜와 막강한 군대를 가졌던 솔로몬도 시편 백이십 편 일 편을 통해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같이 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경성함이 허사로다. 솔로몬이 경험했던 내가 내 능력으로 할 수 있고 내 뜻대로 할 수 있고 지금 잘 되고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보초를 선다고 해서 적들이 오는 것을 보는 것도 아니고 집을 세운다고 해서 집을 세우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하지 아니하시면 모든 일이 가능한 것처럼 보여도 가능한 것이 없다는 것을 솔로몬은 깨달았어요. 따라서 오늘 우리도 지금 어떤 상황에 있더라도 기도의 자리로 나가야 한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둘째, 엘리야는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 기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열왕기상 십팔 장 일 절에 보니까 사르밧 과부의 집에 숨어있던 엘리야에게 하나님께서 임하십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많은 날이 지나고 제삼 년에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아합에게 보이라. 내가 비를 지면에 내리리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가 되어서 비를 내리겠다고 약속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엘리야는 이 언약을 따라 비를 내려주시도록 기도하는 거예요. 에스겔 삼십육 장 이십사 절부터 삼십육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포로된 이스라엘을 회복시키겠다는 약속을 해주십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에스겔 삼십육 장 삼십칠 절 보면 시작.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래도 이스라엘 족속이 이같이 자기들에게 이루어주기를 내게 구하여야 할지라. 하나님 약속하셨어요. 근데 하나님이 반응하시고 역사하시는 것은 뭐예요? 반드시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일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약속하셨어도 그걸 계속해서 보류하고 붙들고 계시다는 겁니다. 기도하러 나간다는 것이 얼마나 귀중한 것인지 우리가 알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 부흥과 우리나라가 온전히 복음화되는 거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도해야 그 약속을 이루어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반응하시고 우리 기도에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약속하셔도 응답을 보류하고 계십니다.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자기 생각과 환경을 따라 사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기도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 사는 사람입니다. 이 모든 것의 시작이 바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갈 때 시작됩니다. 기도가 반드시 응답으로 이어지지만 하나님의 때에 이루어진다는 것을 잊지 않는다면 기도하다가 우리가 낙심하거나 포기하지 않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역사 앞에 나의 조급함으로 판단하거나 속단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언약한 거 반드시 이루십니다. 언약하신 것을 이루신 하나님, 엘리야는 그 하나님 붙들고 언약하신 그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의 자리로 나갔던 사람입니다. 우리도 엘리야처럼 언약하신 하나님을 따라서 낙심하지 않고 절망하지 않고 기도의 자리에 나가서 언약 붙들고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세 번째는 엘리야는 응답의 확신을 갖고 간절히 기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엘리야가 기도를 통해 이뤄놓은 일들은 아무나 할 수 있는 것들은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는 생각할 때 엘리야는 특별한 사람이라고 생각하지만 사도 야고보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야고보서 오 장 십칠 절 시작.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그가 비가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즉 삼 년 육 개월 동안 땅에 비가 오지 아니하고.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 즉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엘리야도 편한 것이 좋은 사람이에요. 저절로 되어지면 좋아, 좋은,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가만히 있어도 알아서 이루어지는 것이 좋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기도하기 어렵고 하나님의 뜻을 기다리는 것이 지루하고 기도하면 정말 이루어지는가 의심이 들어서 포기하고 싶고 또 포기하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엘리야라는 거예요. 우리와 똑같은 사람입니다.
근데 그 사람과 우리의 차이가 무엇입니까? 그 사람은 비가 오지 않기를 또 비가 오기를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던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비가 오지 않고 비가 오게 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났다는 것이에요. 그렇다면 오늘 우리에게 능력이 나타나지 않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들으신 기도, 간절한 기도가 우리에게는 빠져있기 때문이에요. 얼굴을 무릎 사이에 놓고 기도하는 그 엘리야의 모습을 보십시오. 예수님도 기도하실 때도 비록 하나님의 아들이시지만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는 그 고통 중에서도 기도를 하셨는데 우리라고 기도가 저절로 되는 거 아닙니다. 갈멜산 꼭대기로 올라가는 엘리야처럼 우리는 기도의 수고를 결단하고 나가야 합니다. 기도하기 어렵고 힘들지만 기도의 자리에 엎드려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며 기도하는 그 한 사람, 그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역사하십니다. 엘리야의 기도하는 자세를 우리는 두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먼저는 간절함의 모습입니다. 엘리야는 기도할 때 땅에 꿇어 엎드려 그의 얼굴을 무릎 사이에 넣고 기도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약속하신 약속인데도 불구하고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이 백성이 죽고 사는 것이 하나님 손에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 비를 내려 주시옵소서. 정말 이 백성이 다시 살아나고 만물이 소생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그렇지 않으면 이들은 죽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정말 생명을 건 기도가 아니겠습니까? 이런 기도가 어디서 훈련이 되었을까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엘리야로 하여금 사르밧 과부의 집으로 가서 가루 한 움큼과 기름 조금으로 아들과 마지막으로 먹고 죽겠다는 그 사르밧 과부의 집에 찾아가서 그 과부에게 요청하라고 합니다. 그건 너희들 먹지 말고 나에게 달라고. 너희가 먹어도 죽을 수밖에 없는 이 음식 나를 위해서 달라고 요청하라고 합니다. 근데 그 작은 가루가, 작은 기름통이 엘리야가 그곳에 머무는 동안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공급하신 것을 보게 됩니다. 매일 과부의 집에서 얻어먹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과부의 아들이 죽어버렸습니다. 이 과부가 찾아서 얘기합니다. 나의 희망의 아들인데 하나님의 사람인 당신, 왜 나로 하여금 죄를 기억나게 만들면서 나로 하여금 이 아들을 빼앗아가게 만드냐고, 죽게 만드냐고 탄식하며 원망하며 울었습니다. 엘리야 입장에서 얼마나 난감하겠습니까? 얼마나 안타깝겠습니까? 이분을 통해서 내가 지금 공급받고 있는데 이분의 아들이 이유 없이 죽었으니까 엘리야가 얼마나 입장도 곤란하고 하나님을 위해서 설명할 방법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는 이 아이의 시체를 안고 자기가 기도하는 다락방으로 혼자 올라갑니다. 그 아이를 눕혀놓습니다. 간절하게 기도하면서 자기 몸을 그 위에 포갭니다. 무슨 뜻이에요? 하나님, 이 아이의 죽음은 곧 나의 죽음입니다. 한 번 기도해도 안 됩니다. 두 번 또 간절하게 기도합니다. 또 안 됩니다. 세 번째 간절하게 기도합니다. 자기의 몸을 그 아이 몸에 포개면서 하나님, 내가 죽은 시체와 같습니다. 나를 다시 살려주십시오. 그럴 때 이 아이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엘리야의 기도는 자기 목숨을 걸고 드리는 기도였습니다. 내 생명을 취하시더라도 이 아이의 목숨을 살려달라는 기도였습니다. 여러분, 한 생명이 살아나는 그 간절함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 절박한 기도를 여러분 들어보셨습니까? 저는 아버지의 생명과 구원을 놓고 간절히 기도한 적이 있습니다. 아버지께서 육십 세 심장병으로 쓰러지시고 육십오 세 때 심장수술을 받으실 때 수술 당일 하루 종일 금식하며 기도했습니다. 아버지의 생명을 놓고 기도했습니다. 내 생명을 취하시더라도 아버지의 생명을 살려달라고 기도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아버지 생명을 십이 년 연장시켜 주셨습니다. 아버지께서 일흔일곱 살에 집에서 넘어지시면서 뇌진탕으로 식물인간이 되셨을 때 이번에는 아버지의 구원을 놓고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이제 마지막입니다. 육신의 아버지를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그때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아버지의 구원을 이루셨습니다. 너무나 평안한 모습으로 천국에 가시는 것을 보게 하셨습니다. 간절함을 가지고 절박하게 드리는 그 기도에 하나님은 신실하게 응답해 주십니다. 하나님 그보다 더 귀한 것으로 우리 인생을 채워주십니다. 여러분, 아직 구원받지 못한 여러분의 구호, 부모, 여러분의 남편, 아내, 가족, 자녀, 친척, 가장 친한 친구, 직장 동료, 그들을 위해서 생명을 내놓고 절박함으로 간절하게 기도드리고 있습니까? 우리에게 문제는 그 절박함이 찾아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참 안타까울 때가 많습니다. 간절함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어야 되는데 나와 직접 관련된 문제가 아니면 그 간절한 기도가 나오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제자를 삼지 못하는 겁니다. 우리가 전도를 하지 못하는 겁니다. 오늘 엘리야는 민족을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기도합니다. 우리가 정말 나라에서 얼마나 간절하게 기도하고 있습니까?
삼 년 반 동안 비가 오지 않았으니 풀뿌리 하나 살아있겠습니까? 비가 내려오지 않으면 당장 죽어갈 수밖에 없는 이 나라의 민족을 바라보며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이 이 백성들 속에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비를 내리시게도 하시고 비를 그치게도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이들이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간절함을 가지고 엘리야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하나 엘리야의 기도 모습은 끝까지 기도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기도하기 전에 아합 왕에게 먼저 선포합니다. 큰 비가 내릴 테니 올라가서 먹고 마시라고 선포합니다. 그렇게 해놓고 간절히 기도하지만 아무런 변화가 없습니다. 몇 번까지요? 일곱 번까지. 사원에게 일곱 번까지 가라고 합니다. 많이 당황스럽게 했었겠죠. 그러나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일곱 번까지 갔을 때 손바닥만한 구름이 나타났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주실 것을 믿고 확신을 합니다. 일곱 번까지 가서 보라고 하신 것이 무엇이냐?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해 주신다는 것을 기대하고 믿었기 때문에 그는 그렇게 선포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이 기도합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기도합니다. 기도의 능력을 아는 사람이 기도합니다. 그 기도의 가치를 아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기도의 자리에 나가는 사람입니다. 힘든 일이 아닙니다. 그것은 내가 가장 가진 가장 귀한 특권을 하나님 앞에서 사용하는 가장 거룩한 시간이 되는 것입니다. 거룩한 부담감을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기도에 대한 어떤 설교나 감동이나 많은 지식을 가진 사람보다 기도하는 한 사람, 그 사람이 더 기도에 위대한 사람입니다. 작지만 나의 손을 모으는 거, 하나님 향해 주여라고 부르는 거, 하나님 앞에 작은 무릎을 꿇는 거, 바로 그것이 하나님 앞에 얼마나 큰 역사를 이루는가를 자기 스스로 믿어야 합니다. 내가 기도한다고 무슨 일이 일어날까? 그거 아닙니다. 바로 그런 나를 지금도 기다리고 계시는 주님을 믿으면서 오늘도 기도의 자리에 나아가길 바랍니다. 여러분이 지금 고민하고 있는 그 문제, 여러분의 배우자의 문제, 불신자의 문제, 직장의 문제, 인간관계의 문제, 질병의 문제, 성령 충만의 문제, 그 문제 가지고 엘리야처럼 기도의 자리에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